당뇨왕.
안녕하세요, 당뇨왕입니다. 저번에 이제 대봉시를 한번 혈당을 재봤는데 생각처럼 좀 높게 나오는 경향을, 그런 결과를 보여줬는데요. 근데 지금 이제 단감을 또 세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사봤습니다. 다섯 개에 이천 원에 사왔는데 두 개는 이미 좀 약간 물러져 있어가지고 먼저 좀 처리를 했고, 요거가 지금 그나마 좀 단단한 것들을 이렇게 남겨놨습니다. 근데 벌써 얘도 살짝 어, 물렁물렁한 것 같은데 얘가 좀 단단해요. 아직까지. 얘가 지금 딱 단단하게 깎아서 먹기 좋은 그런 느낌으로 있고, 이 친구도 살짝 물렁물렁하다. 그래서 얘를 깎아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껍질을 까가지고요, 어, 몇 그램이 나오는지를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단감을 이렇게 하나를 깎아 봤는데 무게를 재보니까 백삼십이 그램이 나왔습니다. 어, 저번에 대봉시가 한 이백 그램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이거는 한 삼분의 이 정도 된다라고 보면 되겠죠. 아무튼 뭐 네 조각이고요. 안에 약간 조금 물러져 있는 것 같긴 한데 겉이 단단해가지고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럼 먹기 전에 한번 혈당 재보겠습니다. 네, 단감 먹기 전 혈당은 구십오가 나왔습니다. 어, 일단 식전 혈당은 좋고요. 오늘 약은 이제 아점을 먹고 먹었습니다. 여섯 시간 정도가 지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단감 같은 경우는 어, 식품 교환표 상에서 보면 한 오십 그램 정도, 뭐 중간 정도 되는 거 한 삼분의 일 정도, 당질이 한 십이 그램 정도 들어가 있는 걸로 해당이 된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백삼십 그램이면은 당질이 한 삼십 그램이 좀 넘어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겠죠. 글쎄, 어, 그렇게 보면 또 백삼십 그램이란 양이 어, 작은 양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사실 뭐 예전에 뭐 단감 같은 것도 참 깎아놓으면은 많이 먹었죠. 어, 대봉시보다는 좀 덜 나올 것 같긴 한데 일단 양 자체가 백삼십 그램으로 대봉시 먹었을 때에 비해서 삼분의 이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백 한 칠십, 팔십까지는 그래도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미리 해보면서 일단 뭐 먹고 나와가지고 혈당을 한번 체크를 해봐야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먹고 나서 삼십 분 간격으로 혈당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감 먹고 삼십 분째 혈당은 백십칠이 나왔습니다. 대봉 먹었을 때랑은 상당히 많이 다르죠. 지금 백삼십 그램 들어갔는데 어, 얼마 정도 오른 거야 지금? 십칠 올랐나? 굉장히 지금 좋은 수치가 나오고 있고요. 이 정도로 안 올라가는 건 역시 어, 약간 고형 성분으로 돼 있어가지고 초반엔 안 올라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면서 어, 상당히 지금 예상 밖이죠. 음, 이 정도로 안 나올 줄은 몰랐는데 초반에 확 치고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했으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한 시간이 어떻게 나오게 될지 또 봐야겠죠. 삼십 분 있다가 보겠습니다. 네, 한 시간째 혈당은 백십팔이 나왔습니다. 아까 백십육이었나요? 뭐 거의 변화가 없는데? 어, 오르지가 않습니다. 지금 오르고 있지가 않고, 글쎄 대봉하고 너무 다른데? 어, 연시가 됐던 그 대봉 그람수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지금 뭐 올라가지가 않고 있어요. 한 시간째 되면 그래도 어느 정도 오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왜 이러지? <laughs> 너무 저기 예상 밖의 결과가 지금 나오고 있어가지고 좀 당황스럽습니다. 딱딱한 거에서 더 늦게 오를라나? 봐야겠죠. 또 삼십 분 있다가 또 보겠습니다. 네, 한 시간 반째 혈당은 백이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식전 혈당 수준까지 내려왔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아니 뭐 거의 뭐 오르지도 않고 그냥 살짝 올랐다가 어, 내려가는 그런 느낌으로 지금 가고 있죠. 어, 이렇게 될 줄은 예상을 못했습니다. 사실은 어, 한 시간 반째 뭐 딱딱한 걸 먹어가지고 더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려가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되면 두 시간째에도 아마 이거보다 낮거나 비슷한 수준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끝까지 또 봐보겠습니다. 두 시간째 혈당은 백삼이 나왔습니다. 예상대로 어, 한 시간 반에서 큰 변화가 없는 딱 그 정도 수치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단감이 글쎄 어, 어떤 분들은 이제 당뇨 환자한테 단감은 절대 금물이다 라고 하시는 얘기들이 많은데, 대봉까지 어, 먹었을 때는 굉장히 많이 올랐었는데 단감은 이런 식으로 거의 오르지 않는 식으로 좀 나와 버려가지고 어, 저도 놀랍습니다. 사실은 어, 요 단감 실험이 이게 두 번째예요. 어, 첫 번째도 사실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어, 내가 어, 너무 몸 상태가 너무 좋아가지고 어? 단감이 혈당이 안 올라가나 보다, 나중에 한번 다시 해봐야지 하고 지금 두 번째로 한 게 이건데 어, 또 이런 식으로 나와서 글쎄 저한테는 단감이 거의 안 올라가는 것들 중에 하나가 아닌가, 좀 특수하게 어, 단감 같은 경우에는 혈당이 잘 안 올라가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맨날 먹을 수는 없는 거죠. 또 언제 올라갈지 모르니까. 아무튼 약간 좀 예외로 들어가는 과일이 아닌가 생각이 되면서 어, 여러분들은 단감 드셨을 때 혈당이 어느 정도 나오시는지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